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2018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16번 문제 보겠습니다. 실수 k에 대해서 함수 fx는 x가 2보다 작을 때는 x제곱 플러스 k, k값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이겠네요. 그죠? X가 2보다 클 때는 로그 함수네요. ln의 x-2. 자, 실수 t에 대해서 y는 x 플러스 t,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x 플러스 t라는 것은 기울기가 1인 직선이죠. 이것도 t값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일 겁니다. y절편에 따라서. 그렇죠? Y는 fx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gt라고 할 때 gt가 불연속인 점이 한 개밖에 생기지 않도록 하는 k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해야지 됩니다. 자, 그래프를 그려서 어떤 상태일 때 가능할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Ln의 x-2라는 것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 2라는 점이 점근선이 되는, 그 다음에 여기 3이라는 점을 지나는 이런 lnx 그래프가 될 겁니다. 그죠? lnx-2는 여기 3을 지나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k라는 k값이 적당히 있어가지고 x제곱 플러스 k라는 2차 함수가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k값이 여기 있어가지고 2차 함수가 지금 이렇게 그래프가 됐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. 여기까지 그려질 거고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이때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기울기가 1인 y는 x 플러스 t라는 직선과 fx의 교점의 개수를 gt라는 데를 했어요. 그죠? T가 여기 아래쪽에 있을 때는 교점이 이렇게 몇 개 생깁니까? 기울기가 1인 거니까 두 개 생기겠죠. 여기 이렇게. 그러다가 여기 어떻게 접할 때 기울기가 접선이 한 개 생길 거라는 거죠. 이렇게 접하게 될 때 이 점은 개수가 두 개에서 개수가 한 개로 바뀌었으니까 불연속인 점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는 0이 되겠네요. 계속 불연속인 점이 되다가 다시 이때 뭐가 되죠? 1이 되니까 함수값이 1로 바뀌잖아요. 그래서 이때 또 불연속이 나타나는 거죠. 그 다음에 2로 갔다가 또 여기를 지나면서 이제 다시 이때 또 불연속이 되겠네요. 1로 바뀌니까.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돼요. 이런 모양이 됐을 때는, 즉 이렇게 이렇게 이 함수가 이렇게 위에 떠가지고는 불연속인 점이 한 개만 돼야 된다 그랬는데 세 개나 나오더라. 이 경우는 안 되겠다 라는 걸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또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? 더 아래쪽으로 내려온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죠? X축으로 1, 2만큼이 점근선이고, 자, 그래프를 항상 어떻게 하라고요? 가능하다면 좀 정확하게 그리도록 노력을 하라 그랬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로그함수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, 이번에는 2차 함수 자체가 아래쪽으로 내려와서, 자, 제가 2차 함수를 폭이 1이어야 되는데 조금 더 이제 과장되게 그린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거죠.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끝나고, 그죠? 끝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함수였다고 생각하면은, 자, 이 경우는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교점이 두 개 생길 거예요. 그러다가 여기 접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? 3개가 되겠네요. 그죠? 2개, 3개. 그러니까 이 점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죠. 그걸 넘어가면 계속해서 4개가 됩니다. 그죠? 4개가 됐다가 이 점에 오면 다시 3개가 되는데 하나, 둘, 3개. 그죠? 그걸 넘어가면은 다시 계속 3개에다가 여기 접하는 순간 2개가 되고 그 위로 올라가면 하나가 되겠죠. 이것도 불연속인 점이 몇 개 있습니까? 2개가 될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자, 어떤 경우가 가능할 건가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이런 경우가 가능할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사실은 처음부터 알 수도 있는데 볼까요? 이렇게 됐다는 거죠. 1, 2에 점근선이 이렇게 쭉 있고 여기 3이 있습니다. 3을 지나는 로그함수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그려지는데, 이제는 어떤 생각을 할 건가 하면은 아예 여기 이 점에서 기울기가 1인 접선을 생각할 겁니다. 기울기가 1인 접선. 자, 생각해보면 이가 아래쪽에서 몇 개죠? 두 점에서 만나다가 딱 접할 때 한 점이 됩니다. 그 위로 올라가면서 2차 함수 그래프가 끊길 텐데, 그죠? 그 위로 올라가면 하나가 될 텐데 계속해서 2라는 상태로 남아야 되겠다라는 거죠. 교점의 개수가 두 개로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2차 함수가 사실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접하는, 어딘지 모르겠지만 접하는, 예를 들어서 여기일지 어딜지 모르겠어요. 자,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 아래쪽에서 계속해서 접선의 개수가, 교점의 개수가 두 개였다가 접할 때도 두 개죠. 그죠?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 위로 올라갈 때 계속 두 개에다가 이 점을 딱 지나는 순간 1로 바뀌는 거죠. 그리고 그 위로는 1이니까 불연속인 점이 한 개만 생기는 거예요. 아, 이런 경우가 돼야지만이 해당되겠다.
이제 이런 경우를 찾아내면 되겠죠. 그죠? 자, 이런 경우란 건 뭘 이야기하냐면 이 로그함수 그래프의 기울기가 1인 접선부터 찾아야 되죠. 그죠? 사실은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3, 이 점에서의 로그함수 그래프가 이 점에서 기울기가 1이라는 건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게 3이면 여기 마이너스 3일 거라는 걸 바로 찾아낼 수 있는데 기울기가 1인 거니까 로그함수, 자, y는 ln에 x-2하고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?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니까 x-2분의 1이 되는데 이 값이 1이 되는 걸 찾는 거기 때문에 x값이 3입니다. 3,0에서 3,0이라는 점에서 3 집어넣으면 0 나오죠. 그죠? 3,0이라는 점에서 기울기가 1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1인 직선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접선의 방정식은 이제 구해졌죠. y는 어떻게 됐죠? x-3이라는 y절표에 마이너스 3이 되는 그런 직선이 된 거예요. 자, 이거와 2차 포물선이 어떻게 될 때요? 접해야 될 때라. Y는 x제곱 플러스 k라는 것이 이것 두 개가 접해야 된다. 자, 접하려면 어떻게 되면 되죠? 같다고 놨을 때 x제곱 플러스 k equal x 마이너스 3 같다고 놨을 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3 equal 0인데 판별식이 0이 되면 되겠죠. 그죠? 자, 판별식 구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하니까 이 값이 0이 돼야 되죠. 4k는 이항시켰습니다. 마이너스 11이 나와서 k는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11이 답이 되겠네요.